그리고 한국 분들이 살기가 편하신 게 여기는 동남아지만 겨울도 있고 고산지대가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많이 먹는 야채가 똑같이 다 있습니다. 가격은 당연히 훨씬 더 싸고요. 그리고 뭐 유제품류들도 다 있고, 어... 아 그리고 특징적인 거를 좀 보여드릴까요? 얘네가 프랑스 식민지였잖아요. 아우, 저기 시-, 김치가 보이네요. 반갑게 다 있습니다. 햄 종류들이 괜찮아요. 가격도 괜찮고 거기 가격이 정말 싸고요. 맛도 다 있어요. 비슷한 네 종류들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베트남 오시면은 햄 종류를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것도 되게 추천드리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런 통살로 된 거, 이런 햄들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한 덩이에 오백 그램인데 칠천오백 원 뿐이 안 하네요. 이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빠떼 종류, 이런 네 내장이나 이런 거, 기름이나 이런 거 뭉쳐서 만드는 종류도 있거든요. 얘네가 후추가 맛있어서 이런 거가 아주 괜찮습니다. 유제품은 한국이 더 신선한 걸로. 여기는 멸균 우유가 되게 많아요. 날씨 영향이 있겠죠. 뭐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종갓집 것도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비비고 상품이 되게 많아요. 씨제이가, 씨제이 공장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베트남 음식도 비비고 브랜드로 나오고 한국 음식도 비비고 브랜드로 나옵니다. 빠르죠? 그리고 베트남은 느억맘이죠. 느억맘. 어, 피시 소스예요. 여러 가지 피시 종류에 따라서 어, 종류가 달라지고요. 제일 많이 먹는 거는 요, 요 브랜드. 여기 길쭉한 글씨체 있잖아요. 읽지는 못합니다. 요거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좀 맛이 신수? 신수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건데 좀 맛이 어, 조금 더 부드러워요. 덜 오리지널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현대화된 맛? 근데 진짜로 강한 향을 느끼고 싶으시면 이런 지역 특산품들이 있습니다. 푸꾸옥에서 나온 피시 소스, 혹은 여기 보시면 나트랑 냐짱입니다. 냐짱 이라고 써있죠. 이런 게 맛있는데요. 여기서도 특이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십오 퍼센트, 여기 보면 이십, 이십 퍼센트 보이시죠? 얘네들이 원액 비율이 또 있어요. 이십오 퍼센트. 제가 집에 십오 퍼센트짜리 사다 놓고 먹는데 이십오 퍼센트는 못 먹을 것 같기도 하지만 맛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것도 꽤 유명합니다. 이 나짱 지역에만 파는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 저 오팔사 나트랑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다 있어요. 저는 지금 푸꾸옥 것도 있고 삼십 퍼센트짜리도 있습니다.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싶어 했지만 여기는 되게 저렴한 브랜드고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팔사라는 브랜드를. 종류 정말 많습니다. 맛있고요. 어, 저희 큰 누님께서 김치 담그실 때 액젓 대신 이것을 사용하시는데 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냥 뭐 웬만하면 다 저거 들어가면은 다 맛있는 맛이 납니다. 천연 발효 조미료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베트남 하면 빠질 수 없는 커피입니다. 커피. 커피 종류도 상당히 많고요. 대부분의 커피는 원두는 로부스터죠. 로부스터를 많이 키우는데 어, 이런 인스턴트는 제일 유명한 게 뭐 지세븐도 있고, 하지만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대부분의 인스턴트 베트남에서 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블랙 있네요. 열다섯 개씩 이 그램 들어있는 게 구백 원입니다. 진짜 싸죠. 한국에서 팔고 있긴 한데 너무 비싸요. 그리고 세 개 다 들어있는 거, 투 인 원은 설탕 들어있는 거고요. 쓰리 인 원은 크림까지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원두 커피가 되게 많고요. 어, 사실은 다 맛있습니다. 저기 제가 좋아하는 미트란 커피 일 번도 있고요. 가격은 이백오십 그램이 사천 원 정도 하고요. 직원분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쳐다보시네요. 그리고, 어, 이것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네, 저는 먹어본 적은 없는데 다들 맛있다고들 하십니다. 어, 레전더리 커피, 레전드 커피, 지세븐에서 좀 비싸게 팔려고 나오는 커피고요. 어, 가격도 저렴하고 사실 맛이, 맛이 좋다라고 표현하기보다 좀 특이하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유의 향이 있어요, 베트남 커피에서 오는. 여기 쓰리 인 원 있네요. 오, 세일 중이에요. 얼마인지 볼까요? 짠! 열여섯 개 들어있는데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동남아니까 과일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과일 가격. 과일 가격은 아, 뭐 세세하게 볼 것도 없어요. 싸요. 그냥 다 싸요. <laughs> 짜증나게. <laughs> 아, 그리고 요즘 이런, 이거 요즘 이거 나와요. 우리나라 감귤하고 비슷한 감귤. 맛있어요, 이거. 이쪽은 즉석식품류들 있는 데고요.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냥 시장 가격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슈퍼라고 이렇게 비싸게 못 팔죠. 동네 가면 더 싸니까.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하는 닭. 예, 베트남 사람은 닭을 제일 좋아한대요. 쌀국수, 닭으로 만든 쌀국수를 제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밥 도시락도 팔고요. 가격 볼까요?
분짜 느낌이 나네요. 팔백오십 원. 이런 거 구백오십 원. 이런 거 네, 천이백 원. 오, 김치 들어있네요. <laughs> 한국 사람이 많이 오면서 그리고 한류의 영향으로 여기 사람들이 김치를 많이 먹습니다. 해산물 철갑상어 있고요. mud crab이 양식이 돼서 되게 싸요. 일 킬로그램에 이십만 동뿐이 안 해요. 근데 산지에서는 십이만 동이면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굴이 맛있어요. 자연산이라고 하는데 자연산은 이렇게 많이 대량 유통될 수가 없습니다. 양식이에요. 근데 물이 좀 달라서 그런지 한국 거보다 좀 감칠맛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내장류들을 되게 많이 먹습니다. 맛을 아는 거죠. 그래서 내장이라고 싸지 않아요. 한국은 내장이라고 싸잖아요. 삼겹살 가격 볼까요? 일 킬로그램에 어, 오천 원 정도 하네요. 일 킬로그램에 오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이거 세일하면은 보통 일 킬로그램에 삼천 원까지도 세일도 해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냥 다 비슷해요. 이런 립 같은 경우도 한국 되게 비싸잖아요. 얘도 육천오백 원 일 킬로그램에. 이렇게 덩어리로 손질 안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진짜 싸요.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 <laughs> 그리고 여기는 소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아, 등심 가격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요런, 요런, 요런 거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등심. 엄청 큰 닭이에요. 일 점 육 킬로그램짜리 엄청 큰 닭이죠. 작은 닭이랑 맛을 비교할 수 없어요. 이런 큰 닭 정말 맛있거든요. 이런 거 일 점 육 킬로그램인데 오천 원이면 삽니다. 아, 음식하는 사람들의 욕구를 좀 자극하는 베트남 빅시마트였습니다.